아시아경제에서 먹는 코로나십구 치료제 국내 도입되나 질병청 선구매 협의 중, 황수미 기자께서 지금 이렇게 기사를 쓰셨고요. 내용 같이 한번 볼게요. 방역당국이 에프디에이 긴급 사용 승인 신청을 앞둔 먹는 코로나십구 치료제인 선구매를 협의 중이라고 밝혔다. 질병관리청에 따르면 정부는 우선 먹는 코로나십구 치료제 삼만 팔천 명분 구매를 추진 중이라고 하-, 하네요. 삼만 팔천 명분. 하루에 이천 명, 이천 명씩 발생을 하니까 한 이십 일 정도 사용 가능하겠네요. 이를 위해 올린 이 차 추가 경정예산 백육십팔억 원을 확보하고 이천이십이 년 예산 백구십사억 원을 책정했다. 그렇게 해서 도합 삼백육십이억 원. 그러면 이 경구용 치료제에 삼백육십이억 원을 배정을 하면 우리나라에서 개발한 항체 치료제 그 예산은 어떻게 하려고 하는지 참 답답합니다. 피곤한 질병청입니다. 일 인당 치료제 구매 비용은 구십만 원 정도로 예상된다. 정부는 치료제 도입 후 투여 비용을 전액 부담하는 방침을 세웠다. 질병청은 협의 과정에서 제약사 머크로부터 먹는 코로나십구 치료제 관련 중간 임상시험 결과를 통보받았다. 또 이 치료제가 코로나십구 사망률을 줄이는 것과 동시에 변이 바이러스를 억제하는 데 효과적인 점을 확인한 것으로 알려졌다. 앞서 지난 일 일 머크는 미국 생명공학기업 리지백 바이오테라퓨틱스와 공동 개발한 몰누피라비르 코로나십구 환자의 입원율과 사망률을 절반가량 줄였다는 임상 삼 상 시험 중간 결과를 발표한 바 있다. 몰누피라비르는 리보뉴클레오사이드 유사체로 코로나십구 감염을 일으키는 사스코브투를 포함한 여러 알엔에이 바이러스의 복제를 억제하는 경구용 항바이러스 후보물질이다. 머크는 조만간 먹는 코로나십구 치료제 몰누피라비르의 긴급 사용 승인을 에프디에이 등 각국 보건당국에 신청할 예정이라고 밝혔다. 이와 관련 미국 백악관 최고 의료 자문역인 앤서니 파우치 소장도 이날 미 방송 씨엔비씨에 출연해 에프디에이가 머크의 코로나십구 치료제를 가능한 한 빨리 심사할 것이라고 밝히기도 했다. 에프디에이가 몰누피라비르의 긴급 사용 승인을 승인하면 경구용 코로나십구 치료제로는 첫 사례가 된다. 참 이런 기사를 셀트리온 주주로서 접한다는 게 답답합니다. 우리나라의 좋은 항체 치료제를 원가에 공급해줘도 폭넓게 쓰지 않고 아직까지 승인되지 않은, 그리고 에프디에이가 심사 중이 가능한 한 빨리 승인 예정인 이런 머크의 경구용 치료제를 삼만 팔천 명분을 선구매한다는 이런 뉴스를 보니까 참 자괴감이 듭니다. 여러분들 그래도 셀트리온 믿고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